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이 특별한 자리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제주도에서 여러분을 만나뵐 수 있다는 것은 제게 정말 특별한 의미를 가집니다. 아름다운 자연과 신선한 공기 속에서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는 이 시간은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제 삶의 중요한 순간으로 남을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까지 오는 길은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제가 처음 이 길에 들어섰을 때 사람들은 제게 절대 성공할 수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저의 재능을 평가절하하며 작은 실수에도 무자비한 비판이 쏟아졌습니다. 매일 밤 울며 무대 뒤에서 눈물을 삼키던 그 순간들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여기 서 있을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여러분의 끊임없는 사랑과 응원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제 제가 여러분에게 고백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 앞에서 이렇게 밝은 모습으로 노래하고 춤추는 동안 한 가지 비밀을 숨기고 있었습니다. 사실 저는 몇 년 전 큰 좌절을 겪었고 그로 인해 한동안 모든 것을 내려놓을까 고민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제가 지닌 모든 것을 잃을 뻔했던 그때 저를 다시 일으켜 세운 것은 바로 여러분이었습니다. 한 팬이 보내주신 짧은 편지 한 장이 제 인생을 바꿨습니다. 당신의 노래가 제게 삶의 희망을 줍니다. 그 한 문장이 저를 다시 무대 위로 돌아오게 만들었습니다. 여러분이 아는 제 모습은 항상 화려한 무대 위에서 반짝이는 가수였을지 모르지만 저 역시 평범한 인간으로서 수많은 고민과 두려움을 안고 살아왔습니다. 제가 이 자리에 오르기까지의 과정은 마치 끝이 없는 터널을 걷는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제가 배운 것은 그 터널의 끝에는 반드시 빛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은 그 빛의 존재였습니다. 오늘 이 순간 제가 제주도의 이 무대에 서 있다는 것은 단순히 공연을 넘어 저의 인생과 여러분의 인생이 교차하는 특별한 기회입니다. 저는 여러분께 받은 사랑을 더 크게 돌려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저를 위해 울고 웃으며 보내주신 모든 시간은 제게 단순한 응원을 넘어 살아가야 할 이유와 동력이 되었습니다.
이제는 여러분에게 약속드리고 싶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삶 속에서 희망과 용기를 주는 사람이 되겠다고. 제가 부르는 한 곡, 한 곡이 여러분의 하루를 조금이라도 더 행복하게 만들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 저는 충분히 만족합니다. 제게 이런 꿈을 꾸게 해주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여러분을 만날 수 있었던 것은 제가 살아가는 가장 큰 이유이자 보람입니다. 앞으로도 변함없는 사랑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기대에 부응하는 가수가 되기 위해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그런 사랑에 보답하는 마음으로 그리고 여러분과 더 특별한 추억을 만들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한시 공연을 마친 뒤 팬부스를 방문하며 많은 분들과 직접 교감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어서 정말 행복했습니다. 제주도로 오기 전에 사실 조금 긴장도 했습니다. 비행기를 타고 이렇게 먼 곳까지 와서 공연을 한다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니었거든요. 하지만 여러분의 따뜻한 환영과 열렬한 응원 속에서 긴장감은 금세 사라졌고 오히려 설렘과 감사의 마음이 가득 차게 되었습니다. 무대 위에서 여러분과 함께 호흡하며 노래를 부를 때 저는 그 어느 때보다도 행복했습니다. 오늘의 이 순간이 저에게는 오랫동안 잊지 못할 소중한 추억으로 남을 것 같습니다. 팬부스에서는 정말 많은 분들과 만나 대화를 나누고 사진도 찍고 서로의 마음을 나눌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이 저를 향해 너무 예쁘다, 정말 노래 잘한다는 칭찬을 아낌없이 해주실 때마다 저는 정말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이런 사랑과 응원이 저에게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여러분도 잘 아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여러분께 받은 이 사랑을 잊지 않고 앞으로도 더 좋은 음악과 무대로 보답하겠습니다. 오늘 제주도의 날씨가 조금 추워서 걱정이 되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감사했습니다. 날씨가 조금 더 좋았다면 더 완벽한 공연이 되었겠지만 오늘 이 순간은 그 자체로 충분히 완벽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과 함께한 시간들이 너무나 따뜻했고 무엇보다 여러분의 밝은 미소와 진심 어린 응원들이 저를 더 힘나게 해주었습니다. 내년에도 그리고 그 이후에도 기회가 된다면 꼭 다시 제주도에 와서 여러분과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무대에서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곡들을 여러분과 함께 부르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여러분이 보내주신 박수와 환호는 제게 정말 큰 힘이 되었고 덕분에 더욱 열정적으로 무대를 꾸밀 수 있었습니다. 특히 여러분과 함께 호흡하며 부른 마지막 곡은 저에게도 특별한 의미를 남겼습니다. 그 순간 여러분의 눈빛과 환호를 보면서 정말 많은 것을 느꼈습니다. 여러분과 함께하는 이런 시간들이 제게는 무엇보다도 소중한 보물입니다. 팬부스에서 함께한 시간도 정말 특별했습니다. 여러분께서 제게 해주신 따뜻한 한마디 한마디가 저에게는 큰 힘이 되었습니다. 사진을 찍으며 나눈 웃음, 그리고 서로를 응원하는 모습들은 제가 앞으로도 계속 음악을 하고 싶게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여러분과 함께한 이 순간들을 오래도록 간직하며 더 좋은 모습으로 여러분 곁에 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제주도에서 이렇게 특별한 추억을 만들 수 있었던 것은 여러분 덕분입니다. 제가 무대 위에서 노래를 부를 때마다 여러분의 박수와 환호를 느끼며 정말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팬부스에서 여러분과 직접 만나 이야기를 나누며 한 사람 한 사람의 소중함을 다시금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나눈 이 순간들이 제게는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값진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께 받은 사랑과 응원에 다시 한번 깊이 감사드립니다. 오늘의 공연이 여러분께도 좋은 추억으로 남았기를 바랍니다. 비록 날씨가 추웠지만 여러분과 함께한 시간은 너무나 따뜻하고 행복했습니다. 여러분이 계시기에 제가 이 자리에서 노래를 부를 수 있고 또 이렇게 특별한 순간들을 만들 수 있다는 것을 잊지 않겠습니다. 여러분이 저를 사랑해주시는 만큼 저도 여러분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응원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음악과 더 나은 무대로 여러분께 보답하겠습니다. 여러분과 함께한 이 시간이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되었고 앞으로도 이런 시간들이 많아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내년에도 그리고 앞으로도 제주도에서 여러분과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분이 계시기에 제가 노래를 부를 수 있고 꿈을 이룰 수 있다는 것을 항상 기억하며 그 마음을 잊지 않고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제 이거를 마무리하며 다시 한번 여러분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순간들이 여러분께도 잊지 못할 특별한 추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과 함께한 이 시간들을 오래도록 기억하며 더 좋은 모습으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감사합니다. 안전하게 귀가하시고 다음에 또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